자, 준비 스탠바이. 셋, 둘, 하나.
좀 더 좋은 정보, 정확한 지식,
임플란트의 내비게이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들 귀에 인이 박히도록 반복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임플란트 치료 계획이 되어 있는 환자를 할지라도 이렇게
맞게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게 되면 임플란트가
CT는 이와 같이 얇은 팬 형태의 임플란트계의 핵인싸.
기본이 되는 내용들에 충실하자.
가이드라인을 가장 체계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